제목 보물빵. 맛있는 빵을 파는 빵집이 있었어요. 바삭바삭 보물빵, 반 가르면 황금빛, 쫄깃쫄깃 씹으면 달콤고소 맛있어. 빵이 어찌나 맛있는지 누구나 한입 베어물면 자기도 모르게 노래를 흥얼거리지요. 어느 날 한 남자가 가게 간판을 보고 말했어요.
보물빵? 보물이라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.
남자는 도둑이었어요. 그날 밤 남자는 몰래 보물빵 가게로 들어갔어요. 서랍을 열어보고 찬장도 뒤졌지요. 하지만 보물은 없었어요. 마지막으로 빵을 굽는 화덕 안에 들어갔어요.
콜록콜록콜록콜록. <laughs>
재투성이만 되고 말았지요. 그때 가게 주인이 나타났어요.
에이, 거기 누구야? 이런 도둑이잖아.
딱 걸린 남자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
에이, 보물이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. 응? 보물? 에이, 보물을 갖고 싶으면 여기서 일을 해. 도둑질은 그만두고 말이야.
주인의 말에 남자가 물었어요.
에이, 그럼 보물을 얻을 수 있나요? 열심히 일하다 보면 언젠가 꼭 얻을 수 있을 거야.
남자는 보물빵 가게에서 일하기로 했어요. 먼저 빵을 만들 재료를 준비해요.
보물빵을 만들려면 맛있는 밀가루와 맛있는 물과 맛있는 소금과 맛있는 효모가 필요해.
주인은 늘 똑같이 말했어요. 남자는 매일 우물에서 물을 깃고 밀가루를 빻고 소금을 재고 빵을 부풀리는 효모를 만들었어요. 다음에는 재료를 모두 섞어 빵 반죽을 만들어요.
보물빵을 만들려면 꾹꾹 반죽하고 쭉쭉 늘리고 둥글둥글 굴려야 해.
주인은 늘 똑같이 말했어요. 남자는 매일 꾹꾹 쭉쭉 둥글둥글 빵 반죽을 만들었어요. 빵 반죽이 부풀 때까지 잠깐 기다려요.
보물빵을 만들려면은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고 진심으로 바라야 해.
주인은 늘 똑같이 말했어요. 남자는 매일 마음을 다해 빌었어요.
이 맛있어져라. 맛있어져라.
이제 화덕에 반죽을 넣고 구워요.
보물빵을 만들려면 불 조절이 중요해. 불이 약하면 빵이 익지 않고 너무 세면 타버리지.
주인은 늘 똑같이 말했어요. 반죽이 노릇노릇 구워지면서 빵빵하게 부풀어 올라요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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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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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드디어 보물빵이 다 구워졌어요.
좋은 냄새.
가끔 보물빵은 두드리면 좋은 소리가 나요. 토동, 통통.
아, 이 소리가 나야 진짜 보물빵이지.
솔솔 보물빵 냄새가 나자 사람들이 몰려왔어요. 바삭바삭 보물빵, 반 가르면 황금빛, 쫄깃쫄깃 씹으면 달콤고소 맛있어. 보물빵을 먹는 사람마다 노래를 흥얼거렸지요. 남자는 반으로 가른 보물빵을 보며 생각했어요.
황금색으로 빛나는 빵이 오, 정말 보물 같군. 내 힘으로 제대로 된 보물빵을 만들고 싶어.
남자는 더 열심히 일했어요. 물을 깃고 밀가루를 빻고 소금을 재고 효모를 섞어 꾹꾹 죽죽 둥글둥글 반죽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꾹꾹 죽죽 둥글둥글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꾹꾹 죽죽 둥글둥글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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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일매일 구웠어요. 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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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지런히 구웠어요. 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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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굽고 굽고 굽다 보니 어느 날 남자가 만든 빵을 먹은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. 바삭바삭 보물빵, 반 가르면 황금빛, 쫄깃쫄깃 씹으면 달콤고소 맛있어.
예, 드디어 해냈어. 내가 보물빵을 만들었어.
<laughs>
드디어 자네가 보물을 얻게 되었군. 내 보물이라고요? 그래, 이 가게의 보물은 바로 보물빵이네. 앞으로 자네는 얼마든지 보물을 만들 수 있지.
가게 주인은 남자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.
이제 자네 가게를 열고 보물빵을 만들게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남자는 고향으로 돌아갔어요.
남자의 가게 앞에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섰어요. 사람들이 기다리는 건 바로 보물빵. 바삭바삭 보물빵, 반 가르면 황금빛, 쫄깃쫄깃 씹으면 달콤고소 맛있어. 어찌나 맛있는지 먹는 사람마다 자기도 모르게 노래를 흥얼거리지요. 남자가 찾은 보물은 보물빵을 만드는 솜씨, 그리고 보물빵을 먹는 사람들의 행복한 웃음이에요. 어느 날 밤 남자의 가게에 도둑이 들어왔어요.
거기 누구야? 이런, 도둑이잖아.
보물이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.
<laughs> 보물을 갖고 싶으면 여기서 일을 해. 도둑질은 그만두고 말이야.